뉴스 속 깊숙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이너:뷰 시간입니다. 아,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둔 여야가 승부를 보려면 지금 이 겨울을 어떻게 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먼저 더불어민주당 총선기획단이 막 출범한 상태입니다. 이재명 대표 체제로 간다는 밑그림 외에 과연 어떤 구상을 더 하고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장인 한병도 의원 전화로 연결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병도 의원입니다.
예, 의원님, 한 열흘 전쯤에 이 공개된 거 보니까 새로운 민주당 이런 총선 캠페인을 내놓으셨던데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네. 네네. 예. 네네네.
새로운 민주당이란 게?
이, 저희들이 이제 국민들께서 저희들을 바라보는, 어, 요게 좀, 좀 올드하다는 이런 이미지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민주당이요? 예.
네네. 어, 그래서, 어, 실제 내용뿐만이 아니고, 어, 어떤 새로운 캠페인을 통해 가지고 또 사람들을 영입하면서 어떤 역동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야 된다.
네. 예.
그리고 우리 스스로에게 이제 변화를 좀 줘야 된다.
예.
어, 이러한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요.
예.
이러한 캠페인을 조만간에 아주 적극적으로 전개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저 의원님, 그 유권자들이 뭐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어떤 당을 바라볼 때요, 뭔가 확 바뀌었다라고 느낌이 들려면 뭐 지도부가 싹 바뀐다든지 뭐 사람이 싹 바뀐다든지 이래야 야 뭔가 달라졌다 이런 느낌을 주잖아요.
네. 예. 네. 네네.
그런데 어쨌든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대표와 현 지도부 체제로 총선까지 쭉 가긴, 가는 거고, 그러면 뭐를 바꿔야 유권자들이 새로 민주당이 바뀌었구나, 새로워졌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다고 보시나요?
네. 네. 바뀐다는 건 좀 이 사람이 바뀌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예.
하지만 일에 대한 어떤 효능감 있는 일의 성과를 내는 것, 정책에 대해서도 그냥 어떤 토론과 내용을 준비하지 않고 막 발표하는 게 아니고 실제 국민의 삶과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을 발표하면 선거 입법적인 성과를 또박또박 냈을 때, 대안을 제시했을 때, 아, 변하는구나, 일을 제대로 하는구나도 느낄 것이고요.
예. 예. 음. 예. 네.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일의 중심에 서는 것. 예를 들어서 각 분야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민주당이 새로 들어와서 그 분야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또 일의 중심에 서서 어, 새로운 얼굴이 나타나서 일을 하는 것, 이러한 노력들은 분명히 어, 변화된 모습이구나, 또 변화되려고 노력을 하는구나, 어, 진정성이 있구나, 그렇게 평가를 하실 것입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의원님, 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승리해서 민주당이 참 기세가 좋잖아요.
네.
승기를 잡았는데 일단은 그 이후에 한 달 정도 지난 모습을 보면 이런 평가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국민의힘은 저 혁신이 뛰어서 시끌시끌하고 어쨌든 이 김포시 서울 편입 같은 이슈를 던지면서 조금 저 끌고 나가는 게 있는데 민주당은 너무 조용한 거 아니냐.
네. 네네.
뭐 이런 일각의 평가도 있거든요.
네네.
그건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절대 조용하진 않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저희들은 강서 선거 이기고 절대 자만하거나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더 정신없이 뛰어야 된다는 오히려 우리 내부에 경각심 있는 또 다른 선거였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언뜻 보면 여당이 한 이 주처, 이 주 정도 이슈를 몰이를 한 것처럼은 보이기는 합니다.
예.
그런데 조금만 더 지나면 예를 들어서 이슈몰이 주요 핵심적인 내용이 윤핵관 불출마 이야기했는데 전부 당사자들은 불, 부인한단 말이죠.
예. 예. 오.
그리고 또 뭐 김포 던졌지만 세상에 저도 깜짝 놀란 게 준비가 안 됐다는 게 확인이 된 게 아니 국힘 자치단체장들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준비를 안 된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것들이 성과가 안 나옵니다.
예. 그 얘기는 예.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건 이거 민생 이슈 관련해가지고 이거 뭐 떴다방 정치쇼에 불과했다는 평가들도 나오고 있잖아요.
어. 예. 예.
그래서 이슈 몰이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용을 준비하지 않고 실천을 하지 못하면 그건 반드시 역풍이 불게 돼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이슈는 던졌지만 결과를 내지 못할 것이다.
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저 하나 예, 그거 좀 보죠.
어, 실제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저 국민의힘에서 말씀하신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윤핵관 험지 출마론, 이게 아직까지는 결실을 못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민주당 쪽은 어떤지 좀 볼게요.
네네네. 네네네.
의원님. 이 이재명 대표의 험지 출마론 얘기가 얼마 전부터 나오잖아요.
네.
이원욱 의원은 뭐 경북 안동에 출마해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예, 예, 예.
그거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이, 일단 그 대표께서는 총선 승리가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예. 예.
어, 그렇게 하실 텐데 지금 여러 의원님들이 각자 어, 험지 출마해라 아니면 또 일부 주장은 경북에 출마하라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총선을 이끌 당 대표가 경북에 가서 그 총선을 진두지휘하는 것, 이게 민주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과연 유리할까? 저는 회의적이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너무 그 지역에 묶일 수 있다.
어, 그래서 어, 당연하죠.
뭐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예, 당 대표는 일단 그 우리 선거에 대해서 전체를 진두지휘해야 되잖아요.
예.
어, 그러한 여건에 맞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또 국민의 어떤 정서와 이해가 뭐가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다음에 진중하게 판단할 문제이지, 어, 빨리 어, 또 국민의힘에서도 또 뭐 이런저런 전략들을 쓰고 있잖아요.
음. 예. 음. 예.
그래서 조급히 이런 문제를 빨리 결정할 문제는 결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의원 개별 개별 나오는 건 조금 빠른 주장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의원님, 저 김두관 의원이요.
네. 네네.
그 이제 굳이 계파로 분류하자면 친명계로 알려진 이 김두관 의원이 어제 저랑 인터뷰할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선거에서 자기만 살겠다고 고집하는 순간 당이 망한, 망한다.
예.
예.
이재명 대표가 험지 출마 결심하는 것 자체가 총선 승리의 최대 전략이다.
예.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는 어떻게 보십니까?
만약에 이재명 대표님을 겨냥을 했다면 그 이재명 대표께서 지금 당 대표인데 자기만 살려고 할 거라는 것은 너무 빠른 판단이고 그, 그 잘못된 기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과연 대표께서 자기만 살려고 이 민주당 선거를 진두지휘하겠습니까?
예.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 김두관 의원님 말씀하신 거 들었는데 제가 어 좀 내용을 들어보면 정치 발전과 미래 세대를 위해서 어 좀 그 위에 있는 선배들 아니면 뭐 각 뭐 대표를 포함 각종 지도부에 있는 사람들이 기득권을 내, 내야 된다.
음. 예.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하신 걸로 이해를 했는데요.
예. 음.
어, 대표께서는 이 어떤 민주당의 전체 총선 구도를 위해서 분명히 판단을 하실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 그런데 그 지역구에 묶이는 문제 말이에요.
네,
지난번 총선 때 제가 돌이켜보니까 당시에 민주당 이낙연 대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호남이 연고인데 서울 종로 출마해가지고 종로도 이기고 총선 정체도 이기고 다 두텁게 다 잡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선택은 어려운 겁니까?
이,
지금 이재명 대표에게?
그렇지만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도 아마 그 지역뿐만이 아니고요.
예. 예.
전체 지역구를 다 이 다니면서 선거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당시에 이 그쪽 본인 지역구에서의 여론조사나 분위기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면서 이 지역으로 다닐 수 있는 여력이 사실은 좀 생겼던 거죠.
어, 예. 예.
예, 지지율이나 이런 것들이. 하지만 그 지역에서 만약에 아주 불리하고 경북에 갔는데 여론조사가 대표가 아주 그건 험지, 저희들 당 입장에서는 험지 아닙니까?
예. 예. 예.
지지율 같은 것이 아주 낮게 나오고 이러면 전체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죠.
음. 예.
그리고 다른 곳으로 지지를 요청하는 다른 후보군들을 지원할 수 있는 여건이 아마 전혀 안 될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상황이 다른 거죠. 네네.
예, 의원님, 그런데요.
음.
어찌됐건 지금 국민의힘에서 혁신위에서 나오고 있는 저 중진 지도부 그리고 윤핵관 의원들 험지 출마론 요거에 대해서 아직 국민의힘에서 결과물은 안 나오는데 만약에 연말까지 국민의힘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결과물이 나오면 결국 이제 여론은 민주당을 주시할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대비는 돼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총선 전략상 어, 요런 것들도 당연히 예를 들어서 그 뭐 하위 이십 퍼센트 윤핵관이 나가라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이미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하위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페널티를 부과하도록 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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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아주 무섭게 선출직 공직자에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해당하면은 페널티를 당연히 어, 물어야 되고요.
예.
그리고 부적격과 예외 없는 부적격은 아주 수많은 촘촘하게 기준을 강화해가지고요.
예. 예.
여기에 걸리면 어느 누구도 후보자가 될 수 없는 시스템이 정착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이십 퍼센트 컷오프 나온 것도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이 현재 하고 있는 것을 벤치마킹한 어, 그런 느낌이 들고요.
예. 아, 근데 의원님, 예.
그리고 네,
이 점수가 안 좋아서 컷오프 되는 거랑 내가 점수 좋아서 공천받고 당선될 수 있는데 당을 위해서 희생하고 불출마하는 건 다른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현재까지만, 예, 현재까지만 그 내용을 보고 보더라도요.
제가 저는 그거를 여쭙는 거거든요. 예.
저희 쪽에서는 이미 불출마한 분이 네 분이나 되고, 저쪽에서는 아직은 현재 나와 있지 않잖아요.
예. 음.
근데 총선을 앞두고 있으면 저희들은 지금 박병석 의장님, 우상호 의원님, 오양, 오영환, 강민전 의원님 이미 했고, 또 총선을 앞두고 있으면 민주당 내에서도 또 그런 어떤 상황들이 생깁니다.
예. 예. 음.
근데 현재까지만 놓고 평가를 한다면 저쪽에서는 앞으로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성과가 안 나오고 있고,
예. 예.
우리 민주당에서는 이미 진행이 되고 있고, 또 그때 총선 과정이 되면 우리 민주당 내에서도 또 그런 상황이 반드시 어, 나올 수 있을 거고, 어, 그런 상황이 아마 생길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의원님, 어제 그 조응천, 그다음에 김종민, 윤영찬, 이원욱 이 네 명의 비명계 의원들이 원칙과 상식이라는 모임을 발족시키면서 앞으로 우리를 혁신계라 불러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네. 음. 예. 네. 네네네.
도덕성 회복, 당내 민주주의 회복, 비전 정치 회복 요 세 개를 요구했는데 어제 그 모임 어떻게 보셨나요?
예. 그 뭐 개인적으로는 저하고도 아주 다 어, 가까운 의원님들인데요.
예.
당내에서 그런 의견들이 다양하게 사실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런 의견들에 대해서는 존중하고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예.
어, 근데 지금 의원님들께서 이야기한 그 어떤 도덕성 회복, 그리고 돈봉투나 코인 사건 탈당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시 재차 조사를 요구한다, 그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데 그분들은 이미 다 탈당을 해가지고요.
예.
민주당은 탈당을 하면 일 년 동안 복당이 금지됩니다.
예.
그러면 민주당으로 다음에 총선을 출마할 수가 없거든요.
음.
복당이 금지되면.
예.
예외로 복당하더라도 공천 과정에서 가장 높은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후보가 되기 어렵습니다.
예.
근데 잘 아시다시피 정치인에게 있어서 다음 총선에 출마를 못하게 하는 조치 이상은 더 엄격한 기준을 되기는 어렵죠.
음.
그리고 그분들은 이미 탈당을 해버렸기 때문에 저희들이 재차 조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고요.
예. 음.
어, 이미 복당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그럼 민주당으로 출마를 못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아마 제일 주 논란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인 것 같은데 어제 이제 그 의원들 네 명 했던 얘기들 중에서 민주당은 이재명의 당도 강성 지지층의 당도 아니다.
네네. 네.
친명 일생의 지도부, 강성 지지층, 외부 유튜브 언론 등이 지배하는 획일적 전체주의적 목소리로는 국민의 민주당으로 갈 수 없다.
네.
이 결국 이제 사당 이재명 대표 사당화되는 거 아니냐. 너무 강성 지지층한테 끌려다니는 거 아니냐.
예.
이 부분 지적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데 이제 사당화란 뭐 말씀을 어떤 기준에서 이렇게 평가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엄밀히 들여다보면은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친명이라고 할 수 없는 의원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뭐 정태우 의원이라든지 뭐 홍보위원장, 그러니까 전략기획위원장, 민주위원장, 홍보위원장 이렇게 보면 그 의원님들이 평가하는 것처럼 그 어떤 친명 의원이라고 구분되는 의원들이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내부에서 여러 현안에 대해서 치열한 토론들이 이루어집니다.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오다를 봐가지고 당직자들이 일사불란하게 그거에서 따라서 그냥 지침만 따라서 하면 친명 정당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 다양한 생각과 외부에서 친명이라고 구분하지 않는 의원들이 함께 모여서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그 일을 하는 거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당의 뭐 일주일, 한 달 이런 모든 전략은 전략기획위원회에서 내용을 생산해서 당의 어떤 지침 비슷하게 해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이런 거에 대한 오다를 받고 하는 이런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당 구조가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분들이 최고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어, 이게 너무 일방적이지 않느냐, 어, 이런 의견들이 반영되지 않느냐라는 주장을 할 수 있는데 이것이 그냥 친명 일, 일방의 당이다라고 하는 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구성 자체가 다양하기 때문에 꼭 그렇지는 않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음. 예. 결국 이제 그 얘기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비명계 의원들이 그 저 친명 유튜버들이 하는 저 비명계 의원들에 대한 낙선 운동이라든지 이 강성 지지층의 이 문자 폭탄 공세 이런 문제들을 지적을 좀 많이 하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전략이 대, 대응책이 있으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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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좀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그 저도 문자를 받아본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비판하고 뭐 이런 내용들은 좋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의원들은 그건 숙명이죠.
예, 예, 예.
그런데 저도 문자를 보면 너무 어떤 혐오에 가까운 이야기, 어떤 그리고 또 전화를 해서도 나, 하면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 어, 정말 그, 그 상처의 크기는 더 커지겠죠.
음. 예.
그래서 정말 이 어떤 그 표현과 이야기를 할 때 혐오성 발언, 혐오에 대한 행동들은 정치 문화 발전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께서도 아마 한 차례도 아니고 몇 차례 사진까지 올리면서 이런 행동에 민주당이 무슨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라고 강하게 그런 문제를 지적을 한 적도 있고 또 이것은 이것도 이제 부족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정치를 혐오 문화로 이끄는 것에 대해서는 필요하다면 더 강력한 조치를 해야 된다고 저 또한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어허. 알겠습니다. 의원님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저 민주당의 총선 전략하고 무관할 수가 없는 사안이라서 조국 전 장관의 신당, 송영길 전 대표의 신당 이거 뜨는 경우 그런 경우에 대한 어떤 대책이나 그런 부분들 가지고 계신가요?
네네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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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는 저희들이 이 세 분에 대해서 총선 전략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전략적으로 판단했을 때 큰 이번 선거의 큰 기조는 결국은 그 강서 선거에서도 저희들이 좀 나타났는데 윤석열 정부에 대한 평가는 정치권의 움직임보다도 아마 국민들께서 먼저 움직이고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이미 저는 국민의 명령이다.
으흠.
이걸 거부했을 경우에는 그리고 국정 기조를 유지했을 경우에는 이 아마 큰 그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게 큰 물줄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데 큰 현안으로 지금 요분들이 나타났는데 당에서 빨리 무슨 입장을 정하기 어려운 게 그리고 논의도 쉽지 않은 게 일단 조국 전 장관님하고 송영길 전 의원님이 현재 민주당 당원이 아니십니다.
예. 예. 어머, 그렇죠. 예.
그래서 뭘 만나서 당의 전략 차원으로 논의하기는 조금 빠른 면이 있고요.
예.
아까 그 윤석열 정부 심판이라는 큰 흐름을 보면서 어, 향후 좀 어, 의견을 필요하다면 나누기도 하고 어, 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진짜 마지막으로 짧게 부탁 좀 드릴게요.
네. 네.
홍익표 원내대표가 조국 전 장관 만나신다던데 이거 혹시 왜 만나시는 거예요?
네. 아니, 만날 수는 있죠. 윤석열 정부에 대한 큰 어떤 심판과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예. 예. 혹시 신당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
하지만 또 당원이 신당을 만드는 문제요.
예, 그분.
제가 알기로는 조국 장관님께서 신당을 만든다고 결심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고요.
예.
어, 그리고 또 아마 그 문제에 대해서는 워낙 신중하고 진중하신 분이기 때문에 다양한 고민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한병도 의원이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